안녕하십니까. 저는 아이언맥스 마케팅 매니저 그리고 재활 필라테스 트레이너 문이탄입니다. 아이언맥스 코리아 공식 후원 선수인 김성환 선수님께서 지난 대회 전국체전에서 금메달을 획득하셨고 IFBB 세계 챔피언 선수권 대회에 참가하실 자격을 얻으셨습니다. 스페인 알리칸테에서 계측과 예선, 결선 이렇게 4박 5일 동안 세계 선수권 대회가 열리는데요. 4박 5일 동안 스페인 알리칸테에서 아이언맥스와 함께하는 세계 남자 보디빌더 챔피언십 세계 선수권 대회 지금 시작합니다.
김성환 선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짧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에 세계선수권 국가대표로 출전하게 된 마이너스 80kg급 대표 김성환 선수입니다.
아, 네, 먼저 지난번 전국체전 때 금메달 획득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어제 스페인에 도착하셨는데 거의 이동 시간만 30시간 넘게 됐다고 하셨는데 컨디션은 오늘 어떠셨나요?
네. 컨디션이 어제까지만 해도 굉장히 밤에 안 좋았는데 그래도 와서 좀 그간 피로가 쌓여서 그런지 좀 잠을 잘 잤어요. 잠 푹 자고 아침에 이제 좀 회복 운동하고 좀 유산소로 좀 이렇게 땀을 좀 냈는데 그러고 나서 좀 컨디션이 많이 좋아졌고요. 지금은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오늘 계측하셨는데 계측 분위기는 어떻고 잘 하셨나요?
이번에 계측을 이제 좀 되게 만족스러웠던 게 항상 좀 순서표를 좀 늦게 받아서 보통 한두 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갔는데 이번에는 거의 기다리는 거 없이 바로 하게 됐고요. 그리고 좀 체계적으로 좀 나라별로 순번별로 이렇게 돼 있어서 복잡한 거 없이 잘 할 수 있었고, 아쉬운 게 있다면은 좀 이렇게 우르르 할 때는 선수들 이제 몸 상태도 볼 수 있고 이렇게 좀 가늠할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이 없어서 좀 아쉽긴 했죠.
아, 예. 그래도 잘 무사히 끝나셨다니까 예, 다행입니다.
네네.
내일 모레 이제 그 본선 경기가 이제 있으신 건가요?
네네. 내일 모레, 내일은 이제 클래식 종목이 있고요. 내일 모레 보디빌딩 종목이 있습니다.
아, 그럼 내일은 이제 일정이 보통 어떻게 되시나요? 쉬시면서?
내일은 이제 룸메이트 문기호 선수분 제가 서포터 하고요. 그 이후로는 내일 수분 조절하고 사우나로 이렇게 좀 수분 배출을 좀 해서 그 다음날 컨디셔닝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면 일요일 날 저희가 함께 그 영상 찍고 응원하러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마무리 인사? 세계대회 출전하는 소감 짧게 부탁드리고 이제
네. 이제 국가대표로서 이렇게 세계선수권에 나온 것도 제가 지금 5, 6년 차? 5, 6년 차 되는 것 같고, 스페인에 온 것만 4번째거든요.
아, 이 알리칸테에서 항상
네, 알리칸테만 지금 4번째 오고 있는데, 항상 올 때마다 좀 새롭고 좀 뭐랄까, 금메달을 땄었던 기억들이 좀 많이 이제 항상 있기 때문에 좀 좋은 곳으로 저한테는 좀 생각이 되는 곳이죠. 내일 모레도 좋은 성적을 거둬서 좋은 또 이런 스페인의 이런 기억을 남기고 싶고, 내년에는 다른 곳에서 세계선수권이 열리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좋은 좀 어떤 경험을 가지고 돌아갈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You are the one thing in my way. You are the one thing in my way. You are the one thing in my way.
Ahí están nuestras damitas y nuestras damas. ¡Esa Loli! Como mola, se merece una ola. ¡Que vuelve, que vuelve!